안녕하세요. GGF Geeks 여러분, 어, 엘리스 대표 김재원입니다. 어, 지지에프라는 이런 프로그램에서 정말 재밌는 뭐 메타버스, AI, 그리고 드론, 뭐 여러 가지 프로그램이 되게 많은데 정말 관심이 많고 저도 좀 더 어렸다라면 참여를 했을 것 같은데 지금은 어려운 것 같고 여러분들이 더 즐겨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지지에프에서 좀 재밌는 뭐 프로그램을 많이 열어주신다고 하셨으니까 재밌게 배우시고 어, 정말 좋은 엔지니어가 되시길 바랍니다. 화이팅!
안녕하세요. 어, 지지에프에 참여하신 Geeks 여러분 반갑고 축하드립니다. 어, 저는 한국경제신문에서 에이아이 경제연구소장을 맡고 있습니다. 그런데 제가 에이아이 경제연구소장이라서가 아니라 이거 한 가지는 확실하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아마 여러분들께서 어, 한국 사회에 나오셔서 활동하시는 시기가 이천삼십 년대 후반 어, 아니면 이천사십 년대 초반이 될 텐데요. 그때 에이아이를 아시는 분하고 모르시는 분들은 엄청난 차이가 있을 것이라는 것은 분명합니다. 그런 점에서 우리 친구분들은 미래를 앞서가는 어떻게 보면 선각자 분들이라고 제가 말씀해 드리고 싶네요. 제가 생각할 때는 한국은 하드웨어도 잘하고 소프트웨어도 잘하고 에이아이도 잘하고 메타버스도 잘할 수 있는 어떤 그런 나라라고 저는 생각을 하는데요.
그것을 증명해 줄 수 있는 분들이 여러분들입니다. 앞으로 십 년, 이십 년 후에 여러분들이 이 세상에 나왔을 때 한국은 하드웨어뿐만이 아니라 소프트웨어, 에이아이, 메타버스 또 잘하는 강국이라는 걸 여러분들이 해외에 직접 보여주시기 바랍니다. 항상 건강하시고요. 이번 페스티벌이 인생의 큰 어떤 꿈으로 이어지기를 기도합니다. 반갑습니다. 감사합니다.
세상 모든 Geeks 위한 축제 Great Geeks Festival 지금 시작합니다.